김장환 목사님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김장환 목사님이 이제 둘째 아들 되시는 그 김요한 목사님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이제 손주가, 아주 어린 손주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손주에게 목사님께서, 이제 할아버지 목사님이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용돈을 줬어요. 근데 이제 삼만 원을 딱 줬, 어, 준 겁니다. 그 이 애기가 이 삼만 원을 받고 꼬기 꼬기 잘 접어서 깊숙하게 딱 숨겼어요. 그런데 아빠, 아빠 되는 김요한 목사님이 그걸 보고는 자기 아기가 이 삼만 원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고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 천 원짜리 네 장을 가지고 와서 바꾸자고 했대요. 바꾸자고 했던 거죠. 이 아이는 이 돈의 액면의 가치를 잘 몰랐던가 봐요. 자기 손에는 지금 세 장이 들려져 있고 아빠 손에는 네 장이 들려져 있는데 이게 웬일이야? 아빠가 네 장과 바꾸자네? 여기서 이 아이가 좀 갈등하다가 바꿨던 거예요. 그래서 아빠한테서 천 원짜리 네 장을 받고 자기는 만 원짜리 세 장을 아빠에게 줬어요. 그리고는 그 네 장을 가지고 막 기뻐하더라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예. 웃고 계신지 울고 계신지, 예, 마스크를 쓰고 계셔가지고, 예, 확인이 불가하지만, 예. 가치를 알아보는 눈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좀 생각해보는 어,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벳새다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맹인을 고치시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은 좀 더 의미를 갖고 있는 치유 사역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맹인을 고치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눈도 고쳐주실 것이다, 우리의 눈도 밝혀주실 것이다, 이렇게 끝낼 만한 사건이 아니라는 얘기죠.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clears throat> 하시고자 하는 말씀, 이 말씀을 한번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말씀 전하려고 보니까 목이 약간 갈라지는데 물 한 잔 마셔도 되겠죠? 예. <clears throat> 마가복음 일 장부터, 마가복음은 총 십육 장까지 있는데요. 마가복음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이제 갈릴리 사역에 대한 기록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이제 예루살렘 사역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팔 장을 포함해서 팔 장과 구 장과 십 장은 이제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내려오시는, 예, 그 예루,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길 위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치유 사역인가, 치유 사역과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 그리고 세 번에 걸친 이 죽음과 부활의 메시지가 오늘 이 그 길 위에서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은 벳새다에 이르렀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벳새다, 벳새다라는 것은 그 뜻, 의미가 어부들의 집이에요. 이곳은 이 갈릴리 바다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 북동쪽 지역, 지역에 있는 해변가 마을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빌립의 또 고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벳새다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헬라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께서 많은 행, 많은 능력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은 고라신과 함께 책망, 책망받은 또 지역 마을이기도 한 곳입니다. 예수님이 이곳 벳새다를 지날 때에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한 맹인 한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께 이 사람에게 손을 대어서 이 사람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부탁하고 있는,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맹인을 한번 보십시오. 그가 지금 예수님께 스스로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까? 대답을 해보십시오. 아, 입이 막혀 있으시군요. 네. 사람들의 손에 지금 이끌려 나오고 있잖아요. 이 맹인은 자기의 눈을 치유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지금 스스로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내가 지금 나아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지마저도 스스로가 가지고 있지 못해요. 그만큼 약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좌절과 절망 속에 지금 푹 쩔어 있다는 거예요. 그의 의지마저도, 낫고자 하는 의지마저도 사람들의 손에 의지해서 예수님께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절망 속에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이 어찌 보면 이 맹인과 같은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저도 때로는 제 영적인 상태, 제 육적인 상태를 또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 모습에 안주해 버리고 싶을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할 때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 맹인을 데리고 온 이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영혼들에게 누가 필요합니까? 이 사람들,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필요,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누가 필요합니까? 바로 이 사람들, 우리를 이끌어내주고 우리를 끌어줄 바로 믿음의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사람들과 같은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제 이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이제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세요.
이 마을이라는 곳은 이 맹인이, 맹인이 온 곳입니다. 그가 살던 곳입니다. 그가 절망 속에서 처절하게 처절하게 살아가던 그런 곳이었어요. 그 분주하고 시끄럽고 소란스럽고 절망 가득한 그 마을에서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으로 이 사람을 끌어내 오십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다른 것 다 귀 막아버리고 나에게만 초점을 맞추어라. 나에게만 너의 모든 신경을 맞추어라. 나에게 주목해라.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리고 치유를 하시는 데에 맹인의 눈에 침을 뱉으시고 또한 안수하시고 또한 물어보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면서 침을 뱉는 장면이 칠 장 삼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귀 먹고 말 더듬는 자가 나올 때 예수님께서 침을 뱉으세요. 그리고 요한복음 구 장에도 직접적으로, 어, 직접 뱉지는 않지만 흙에다가 침을 뱉어가지고 짓이겨서 진흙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의 맹인의 눈에 이게 발라주십니다. 그리고 실로암 가서 닦아라. 이게 침이라는 것은 이 헬라 문화 안에서는 약으로도 쓰인다고 해요. 이게, 이게 예수님께서 그냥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까 벳새다, 벳새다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라고 했습니까? 그 헬라 문화의 영향력이 있던 곳이라고 했잖아요. 다시 말하면 이 사람에게는 침을 뱉는 행위가 그에게는 아는, 아는 행위예요. 익숙한 행위라는 거죠. 침을 통해서 그 고치, 그 치유하는 그러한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맹인의 입장에서는 그는 스스로 나오지 않은 자이기 때문에 그가 지금 불려, 그가 지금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예수님께 왔을 때에 이 예수님이라는 분이 과연 내가 믿을 만한 분인가? 이분 앞에서 내 마음의 문을 열어도 될 것인가? 이분, 이분이 과연 누구인가? 아마 많은 생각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 앞에서 예수님께서 그가 아는 문화, 문화를 가지고 그에게 익숙한 문화, 문화를 가지고 접근하신다는 거예요. 그 순간 그에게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이분에 대한 그의 경계가 조금씩 풀리고 예수님에 대한 그의 의심이 조금씩 풀리면서 그분의 행동과 그분의 행위와 그분의 말에 귀를 기울이, 귀를 기울이고자 하는 아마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안수하십니다. 이것도 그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행위죠. 그리고 물어보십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요 과정이, 요 과정이 이 질문 나오기까지의 침뱉고 안수하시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맹인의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열어주시는 거예요. 지금 내 앞에 계신 분에 대한 믿음이 오늘 맹인에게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여기에 맹인이 대답을 합니다. 이십사 절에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이 보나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희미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 백 퍼센트 완치됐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예. 그러나 제가 듣기로는 시각장애인도 등급이 있는데 <clears throat> 지난번에 우리 그 총신대학교 우리 총장님께서 오셔서 말씀 전하셨는데 그분이 자신의 시각장애는 굉장히 심각한, 다시 말하면은 빛이 들어오지 않는 아마 그런 수준이라고 말씀했던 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약간의 일말의 빛이 보여요. 예. 어둡고 빛이 있고 이런 게 보여요. 근데 어떤 분은 아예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마 이 사람은 완전히 시각이 그 잃어버린, 그 빛도 어둠도 구분할, 구분할 수 없는 완전한 암흑 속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사실 그런 사람이 예수님의 침뱉으심과 안수를 통해서 뭐가 보인다고요? 나무 같은 것들이 보입니다 라고 하는 그 수준에 왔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일인 것이죠. 아마 그의 심장이 지금 제 마음, 제 가슴처럼 쿵딱쿵딱 뛰고 있을 거예요. 예. 이 순간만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대답을 들으시고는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오 절 말씀에 다시 안수하셨어요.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완전한 치유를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치유사역을 하시면서 사실은 이렇게 두 단계를 거쳐서 치유하신 적은 없어요. 죽은 사람도, 죽은 사람도 말씀 한마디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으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맹인만큼은 두 단계를 거치셨어요. 희미하게 보인다, 밝히 보인다. 왜 그러셨을까? 왜 예수님이 굳이 이런 방법과 이런 방법을 쓰셨을까? 그것은 바로 제자들 때문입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시면은 일곱 개의, 아니, 일곱 마리의 고기, 물고기와 또한 떡 두어 개가 있었어요. 이것을 가지고 사천 명을 먹이시고 일곱 광주리를 남기십니다. 또한 육 장에, 육 장에 보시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시, 남기세요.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벳새다로 넘어오는 과정 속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팔 장 십사 절에 보십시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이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십육 절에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떡이 없다고 수군수군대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음식을 남기면은 벌 받는다. 우리 어르신들의 이 말을 우리, 우리 그 제자들이 잘 지키려고 했던지 남아있는 거 이렇게 버리고 오면 다 썩어버리니까 이거 혼나지 않겠냐, 뭐, 뭐 이런 의미인가요? 아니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지금 제자들은 가장 중요한 본질을 지금 놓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 칠병이어 이 기적 앞에서도 여전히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 바리새인들은 하늘의 표적을 구하고 있어요. 하늘의 표적. 그들 앞에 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지만 그러나 소문을 듣, 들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하늘의 표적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처럼 지금 제자들의 눈도 이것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희미하게 온전히 뜨지 못하고 희미하게 희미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들 안에 바리새인과 헤롯의 노릇, 즉 여전히 불완전한 믿음, 불안이 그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한지 아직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무엇이 중요한지 아시겠습니까? 오병이어, 칠병이어, 그리고 남아있는 열두 광주리, 일곱 광주리, 이게 중요합니까? 그거 있으면 우리 인생 다 해결됩니까? 그거 쌓아두고 있으면 앞으로 먹을 걱정 없습니까? 아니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 내려주셨는데 필요 이상으로 쌓아둔 사람들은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다 썩어버렸어요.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그 맛있는 만나가 썩어버리니까 세상에서 지독한 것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만나는 날마다 갓 구워낸 빵처럼 신선한 것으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부족함 없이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합니까? 만나를 내려주시는 하나님. 오병이어 칠병이어 이런 기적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는 우리 예수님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가져오지 못한 그 광주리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광주리를 남겨주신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랬더라면 그들은 떡이 없었어. 떡이 많아서, 떡이 적당해서 좋아할 것이 아니라, 좋고 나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모든 날들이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맹인과 같은 제자들은 이것을 한꺼번에 깨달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지금 희미하게나마 지금 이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주님 곁을 떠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은혜죠. 일말의 희망이 보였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맹인이 밝히 모든 것을 보았던 것처럼 이 베드로도 그 순간만큼은 밝히 보는 것 같았어요. 예수님께서 이십구 절에 보십시오. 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게 웬일이냐, 우리 베드로가 눈 떴네, 눈 떴어. 아따. 예. 야, 이제, 이제 우리, 음? 우리 베드로에게, 우리 제자들에게 이제 좀 제대로 된, 어, 나의 이 사역의, 어, 이 엑기스, 나의 진정한 사역의 목적을 말해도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진정한 목적, 본질, 바로 죽음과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해주십니다. 그런데 그러자마자 베드로가 본색을 드러내죠. 삼십이 절에 드러내놓고 이 말씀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했어요. 항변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안 됩니다, 주님. 이 모습이 제자들의 현 주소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도 여전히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희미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맹인의 손을 붙잡고 그 마을 밖으로 나아가서 치유하시는 우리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끝까지 치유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마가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이 중간에 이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이 중간에 배치해 놓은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제자들은 비록 바리새인과 이 헤롯들과 같은 그런 부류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들은 완전히 완전히 어, 눈이 가려버린, 가려, 가려져 버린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제자들은 그러나 여전히 희미하나마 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곧 그들에게 이제 때가 되면, 이들에게도 때가 되면은 분명히 예수님을 온전히 볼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 마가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사도행전 이 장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가 그들 가운데 충만히 임하였을 때에 제자들의 이 두 번째 만지심을 통해 그들이 온전히 눈을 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열두 광주리 일곱 광주리에 팔렸던 눈을 예수님께로 다시 돌렸습니다. 진정한 가치를 옆에 두고 다른 소리하던 그들이, 제자들이 참된 가치이자 진리이신 그 예수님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바치고 목숨을 바치고 예배를 드리고 그 진짜 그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던져버린 그러한 일들이 눈을 밝히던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직도 믿음의 본질, 믿음의 가치를 온전히 보지 못하고 희미하게 보는 우리일지라도 은혜를 사모하고 성령을 충만히 받으면 모든 것을 밝히 보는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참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모든 것이고 전부이시고 또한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라는 이 고백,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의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온전히 밝혀주셔서 이 혼탁한 세상, 이 세상 속에서도 바른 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바른 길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생각보다 강한 믿음의 도전을 우리는 지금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념의 도전, 또한 정치적인 도전, 또한 사회적인 도전, 도덕적인 도전, 또한 생물학적인 이러한 도전들 속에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예배드리러 나오기 얼마나 힘드십니까? 이럴 때가 언제 있었습니까?
어, 며칠 전에 제 아내가 뜬금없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당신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목사한테. 예. 그래서 누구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라고 베드로의 모범 답안을 딱 얘기해 줬어요. 근데 솔직히 얘기를 했지만 물론 알아요, 알아요. 의미를 알아요. 그렇게 얘기하고 돌아섰지만 제 마음 가운데 한편에는 아, 나 정말 그렇게 믿고 살고 있는가? 그 믿음의 증거대로 살고 있는가? 혹은 바리새인과 유대 그 헤롯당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들처럼 나만의 최고의 미사여구를 꾸며가지고 나의 믿음을 멋지게 포장만 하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여전히 내 눈은 주님이 아니라 일곱 광주리, 열두 광주리, 그 두고 온 것들에 대해서 미련은, 미련이 있고, 내 주님이 바로 내, 나와 함께 계신데 하나밖에 남지 않은 떡 때문에 벌벌 떨고 있지 않는지, 나의 이 고백이 정말 내 진짜 고백인지. 물론 그 문장이 정답은 정답이지만 내 마음이 결코 시원한 대답이 아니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성육신 하셔서 모든 질병과 고통 속에서 치유하시고 건져주신 분이십니다. 나를 위하여 모든 고난과 핍박과 조롱과 침뱉음을 당하시고 나를 위하여 가장 흉악하고 수치스러운 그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에 올라 나를 위하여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구세주이십니다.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완전하고 온전하시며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면 이 세상 그 무엇도 나를 만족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나에게 떡 한 개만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 바로 나의 전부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바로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눈이 띄어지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그래서 오늘도 참으시고 참으시되 끝까지 참으시며 우리를 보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의 고백대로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을 밝히셔서 우리 예수님을 온전히 보고 이 입술의 고백이 삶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라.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눈멀게 했던, 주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우리의 시선을 빼앗았던 그 마을에서부터 우리를 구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clears throat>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는 예수님, 오늘 우리의 시선을 세상이 아닌 저 천국으로 향하도록 하게 하시는 예수님, 이 어렵고 힘든 시간, 세월, 이 환경과 상황과 이 시대 속에서도 소망을 보게 하시고 은혜를 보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일어나 하나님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이 가득 넘쳐나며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이 이곳에서 가득가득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는 그날을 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 오늘 그 주의 은혜가 오늘 이곳에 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래야 이 땅 위에서 참된 평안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